클럽에 대해서 궁금한 점들을 모두 풀어드립니다. 클럽 피팅에 한 발짝 더 가까워지는 시간, 피팅 썰 푼다. 김영훈 피터, 아무래도 클럽의 남녀 구분이 확실히 있는 건 아니지만 남자들이 주로 쓰는 클럽, 여성들이 주로 쓰는 클럽이 좀 나누어져 있긴 하죠.
네. 네. 클럽의 이제 헤드도 그렇고 샤프트도 그렇고 중량이 우선 더 높겠고요.
네.
또 샤프트의 강도도 더 강하겠죠. 여성들이 쓰는 채보다.
그래도 단골자리에 찾아왔던 이 박수진 골퍼처럼 좀 힘있는 여성이 남성 샤프트를 쓰기도 하잖아요.
네. 네.
근데 반대로 남성이 여성 샤프트를 쓰는 경우도 있나요?
네. 저도 종종 봅니다. 많이는 아니지만 이 남자분들은 이 S라는 이제 S를 쳐야 되고 이제 로프트는 9도여야 되고 이게 딱 정해져 있으시기 때문에 몇몇 분들은 대놓고 쓰진 않지만 그렇게 그냥 종종 보는데 오히려 손해를 보실 수는 있죠.
아, 그렇죠. 네.
예.
아, 그럼 저희 직접 오늘도 확인해 볼 수 있을까요?
네, 가서 한번 확인해 보시죠.
네, 좋아요.
이렇게 했을 때 우선 70마일 정도 스윙 스피드를 냈을 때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네. 70마일. 70마일일 때 총거리 154. 똑바로 가네요.
그렇죠. 일반 여성분들이 이 정도 스펙을 쓰시면은, 그러니까 필드면 저게 한 160, 165m 정도가 가셨을 테니까 정말로 정타가 완벽하게 나온 거죠.
네. 네. 네.
네, 하나 더 쳐볼게요.
네. 이번에도 방향 너무 좋고, 비슷하게 나왔어요. 총거리 153.
거의 지금 떨어진 위치도 거의 똑같을 겁니다. 네, 스윙 스피드 70마일이고요.
네.
정타를 보시면 <laughs> 거의 완벽하고요.
아, <laughs> 1.49.
예. 그래서 이번에는 스윙 스피드를 90마일로 올려보겠습니다.
아, 예를 들어 여성보다는 남성이 이렇게 휘둘렀을 때 어떤지를 또 알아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아마 실수도 그렇게 많진 않을 겁니다. 네.
아, 90마일일 때, 우와. 총거리 221m. 아, 근데 스매시 팩터가 1.46으로 정확도는 조금 떨어지네요?
구질을 보시면은 조금씩 이제 지금은 하나밖에 안 쳐봤지만요.
아, 네.
이제 두 번째 또 쳐보면은 조금씩 조금씩 다를 거예요, 구질이.
아, 방향성.
네. 자, 두 번째 샷이고요.
아, 이번엔 스매시 팩터가 조금 더 떨어졌어요. 정확도.
지금 90마일 스윙 스피드를 내시는 분이 발사각도가 저렇게 높으시면은 좋지 않습니다.
네. 오, 발사각도가 17도나 나오네요?
네. 그러니까 높은 이런 분들은 그쵸, 탄도가 너무 높은 거죠.
그럼 탄도가 너무 높은데?
예.
그러면은 어쨌든 거리 손실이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아, 이번에는 스매시 팩터 정타율이 더 떨어졌어요. 1.449, 발사각도 17도인데 그럼 발사각은 로프트 각도 조절해서 맞출 수 있지 않을까요?
네. 네, 로프트 각도를 조절하면은 발사 각도도 낮아지고 거리도 조금 더 나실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한번 바꿔볼게요.
아, 네.
발사 각도가 지금 보시면은 5개를 쳤는데 전부 다 13.7도, 13.3도 다 낮아지면서 평균 거리는 아까보다 한 5m 정도가 늘으셨어요.
네. 네.
네, 지금 보시면은 9.5도일 때 223m였고 90마일 그냥 12도였을 때는 219m니까 예, 거리도 조금 더 늘었어요.
네.
근데 이게 필드 사정이면 아무래도 거리가 더 차이가 나겠죠.
아, 네.
네, 방향성은 안 잡힐 거예요. 뭐 어떻게든. 로봇이기 때문에 지금 이 정도가 나온 거지.
<laughs> 네.
예, 사람이었으면 글쎄요.
더?
그렇죠. 이게 좌우 편차가 굉장히 더 심했을 거예요.
아, 오비까지도 가요? 이 정도면?
충분히 가능하죠. 네.
그렇구나.
제가 속도를 한번 100마일로 한번 올려볼게요. 100마일 조금 넘게.
네. 오, 깜짝아. 아, 근데 잘 나왔어.
완전 잘 나왔네요.
아, 이거 지금 스윙하는 거 보니까 완전 샤프트가 휘는 게 보여지는데.
네. 스윙하는 도중에 휘는 게 아니라 스윙하고 나서 이제 그 후에 생기는 반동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장타 대회에 나가시는 선수들 보면 가끔 샤프트 부러지는 분들 많을 거예요.
아. 네.
그게 다 이게 스윙하고 나서 등에 이제 부딪히시고 그 뒤에 생기는 반동 때문에 부러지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것도 몇 개 더 치면 부러질 수 있습니다.
와, 진짜 이 피팅이라는 게 알면 알수록 진짜 디테일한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샤프트만 바꿔야지 이게 아니고 누가 어떤 클럽을 또 어떻게 쓰느냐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되네요.
네. 네. 오.
와, 헤드 스피드, 스윙 스피드가 빠른 분이 낭창한 클럽을 쓰면 이렇게 위험하네요. 아니, 샤프트가 부러졌어요.
네.
아, 원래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장타 선수분들도 보면은, 예, 이게 부러지는 분들 많아요. 여분으로 샤프트 굉장히 많이 갖고 다녀요.
오, 너무 무서웠어.
<laughs> 그러니까 지금도 보시면은 거리는 굉장히 잘 나오셨어요.
<laughs> 저 처음 봤어요.
거리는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예, 이게 여성 샤프트를 써도 되냐, 남성분들이 충분히 됩니다.
네. 네.
되는데 방향 자체가 지금 보시면 잘 나가다가 예, 이게 사람이 욕심이 생기기 때문에 또 거리 더 내시려고 더 내시려고 하시다 보면은 이 컨트롤 하기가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
아, 그렇네. 아니, 실제로 보니까 너무 무서운데 그러면 저희가 아까 이야기를 했잖아요.
네.
남성 골퍼가 여성 샤프트를 써도 된다 했을 때 이제 어떻게 조언을 해주고 싶으세요?
네. 방향적인 면에서는 잡으시기 힘들 거예요. 근데 그거는 괜찮고 나는 그냥 거리만 많이 내면 된다. 뭐 그러면 쓰셔도 되지만 아마 뭐 골프는 솔직히 거리만이 아니라 방향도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예, 그거를 고려하면 그렇게 권장을 하진 않습니다.
네. 아.